잠시 시간이 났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목소리로 남겨보려 한다. 내가 옮겨온 그 시간의 경계에서 내면의 파도, 아무도 모르는 싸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내 안에서 매일 거대한 파도가 몰아친다는 것. 두 세계 사이를 왔다 갔다, 과거에서 미래로, 미래에서 과거로, 앞으로 뒤로 흔들리는 혼돈의 흐름 속에 있었다. 어떤 지점까지는 무시할 수 있었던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어졌다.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더 많고 내 영혼과는 맞지 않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세상 속에 갇혀진 나의 모습, 늘 내가 살아왔던 그 모습으로 세상에 서는 것이 언제부턴가 불편해졌다. 내 안에 있는 무언가가 그 모습을 거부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런 척 하는 게 버거워졌다. 무엇이 맞는 건지조차 혼돈스럽기도 하고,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맞다는 건 알겠는데, 이 알 수 없는 느낌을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가 없다. 나는 매일같이 웃고 인사하고 밝고 환하게 평범한 일상을 이어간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 안에 늘 있었던 건 내 안에서 휘몰아치는 폭풍우다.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내가 원하는 것이 내 손에 잡힐 것만 같은 그때의 공포. 내가 오랫동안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품고 있었던 아름답고도 설명할 수 없는 판타지. 상상하고 꿈꿔오던 그 모든 것들이 정말 현실이 되고 있었다. 새로운 타임라인에 들어선 것 같았다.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삶, 새로운 꿈과 기회들. 정말 이게 내가 가져도 되는 걸까 생각이 든다.
과연 나는 누릴 자격이 있나? 스스로에게 되물었다. 너무 좋은데 무섭다. 너무 진짜 같아서 가짜처럼 느껴진 적이 있다. Too good to be true. 진짜라기엔 너무 좋잖아. 이게 진짤까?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 나한테도 이런 기회가 오는 걸까? 정말 퀀텀 점프라는 게 있었던 걸까? 이런 좋은 것들이 단 한 번도 쉬인에게 주어진 적이 없었다. 그래서 나는 혼란스러웠다. 또 나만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나를 잠식하고 어쩌면 이 모든 것이 나를 잠시 흔들고 지나가는 내 안에 있는 폭풍우와 같은 위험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위험한 기대, 나를 망치게 될지도 모르는 희망. 몇 번이나 도망치고 밀어냈다. 외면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너무 간절했다. 언젠가부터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마음속 깊이 원하던 것이, 그 이뤄내고 싶은 무엇이 이 두려움 안에 있다는 걸 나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내면 아이의 허락이 필요하다. 그 모든 가능성들, 그 안으로 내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나를 막고 있는 작은 아이가 허락을 해줘야 한다고 느꼈다. 그 희망을 바라보기 위해서도 내 주제에 간절히 원해보는 것도 내 안에 있는 그가 허락해줘야 한다고 느꼈다. 그래, 이건 네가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네 거야. 괜찮아. 받아봐. 가끔은 누군가가 나를 거울로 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그 여리디 여린 눈빛 안에서 나는 내가 되는 법을 다시 배워간다. 혼돈 속에서 느끼는 이상하지만 너무나 편안한 안정감. 신기하게도 내 안의 모든 갈등, 혼란, 끊이지 않는 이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나를 가장 편안하게 하는 것, 내가 나일 수 있게 하는 것이 그 꿈속에 있었다. 이곳이야말로 내가 나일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이런 걸 바란다는 것 자체가 때로는 너무 지치는 일이기도 하다. 원하고 원하지 않는다. 에너지가 많이 쓰이는 일이다. 원하는 것도 거부하는 것도 모두 아주 고된 일. 기회의 문 앞에서 나는 보란 듯이 흔들렸다. 진심을 열고 진짜 나로 사랑받는 것. 혹은 내가 원하는 현실적인 부와 풍요를 누리는 것. 좋은 사람들과 함께 꿈을 향해 달리는 것. 상상치도 못했던 것들이 현실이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모든 가능성이 지금 나의 선택에 내 손안에 있다는 사실이 정말 무섭게 느껴졌다. 그럴 것 같던 게 아니라 그렇다는 걸 알고 나니, 그걸 보고 나니, 느끼고 나니 도망갈 이유조차 사라졌다. 그건 이미 내 현실이기도 했고 아직은 내 것이 아닌 현실이기도 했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었다. 이제는 확실히 말할 수 있다. 이전의 방식, 말투, 생각하는 것들. 내가 무언가를 행동으로 옮길 때 그것이 나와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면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알 수 없는 거부감이 올라왔다. 팔이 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목 뒤가 당기는 것 같기도 하다. 나답지 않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어떤 순간, 어떤 표정, 눈빛, 스쳐 지나가는 듯한 나의 생각이랄까. 그때면 내 스스로가 진짜 나를 배신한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때부터였다. 불편함이 시작된 것.
내가 어쩌면 진짜 퀀텀 점프를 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었다. 과거의 나, 낮은 주파수에서 돌고 있던 나를 다른 눈으로 보고 있다. 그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불편하다. 내가 이미 높은 주파수에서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된다. 나의 것이기도 하고 아직은 내 것이 아니기도 하고 내 안에 있는 작은 꼬마 아이에게 네 것이 맞으니 얼른 가져가 라고 말해줄 시간이 왔던 것 같다. 비록 내가 퀀텀 점프를 하고 타임라인 이동이 있었다 하더라도 나는 원한다면 언제든 여전히 과거로 돌아갈 수 있었다. 왜냐하면 내 스스로가 그 가능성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 그것을 바란다는 것 자체가 집착이고 판타지일 뿐이라고. 감히 하면 안 되는 일, 그런 거라고. 내게 그냥 오는 건 절대 없다고. 허락되지 않을 거라고 여겼고 그렇게 믿는 게 서글프게 느껴져도 오히려 마음은 편했다. 희망과 두려움 사이의 줄다리기. 마음이 열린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다. 미래의 타임라인의 풍요가 나의 손에 닿을 때, 그것이 주는 희망에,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모든 가능성에 잡아먹히지 않으려 나는 내 자신과 싸웠다. 희망을 바라면서도 너무나 간절히 원하면서도 나는 그 희망에 잠식되지 않으려 매 순간 노력했다. 나는 다시 상처받을 수 있기 아니지. 나는 다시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또 최선을 다하고 돌아서야 되는 일들. 내가 그것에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내 눈으로 또 확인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늘 나를 따라다녔기 때문이다. 내 것이라 믿었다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는 걸, 다시 그 시간을 살아야 될지도 모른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다.
내가 세상에 다시 무언가를 빼앗길 순 없다. 두 자아의 충돌이 있다. 미친 듯이 나를 끌어당기는 것들. 너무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알 수 없는 감정을 느끼는데 그것이 나를 너무나 두렵게 만든다. 내 안에 무언가가 소리친다. 그건 네게 아니야. 희망을 가지면 또 실망할 거야. 누가 이런 얘기를 내 머릿속에 넣은 거지. 또 생각한다. 근데 만약 이게 진짜라면, 희망이 아니라 현실이라면, 지금 내가 내 손에 느끼는 이 모든 것들이 진짜라면, 그 질문 앞에서 나의 두 자아가 끊임없이 충돌하고 있다. 각성의 순간, 내가 내 스스로를 놀래킬 일이 벌어진다고 누가 말한다. 내가 꿈꾸던 그것이 내 삶에 들어오는, 아니, 그것을 내 스스로 내 삶으로 당겨오는 순간, 내 것으로 만드는 순간, 내 스스로가 보게 된다. 한 번도 진짜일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던 그 일, 그 꿈, 머릿속으로만 그려오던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내 가까이에 있는지, 얼마나 내게 가까웠는지 처음으로 느끼게 됐다. 엑스터시. 황홀경. 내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 진짜 세계가, 그 감정들이 내 눈앞에 펼쳐진다. 내가 원하는 것이 나를 원한다. 내가 평생을 꿈꾸고 바라던 그 어떤 순간들이 내가 얼마나 간절히 그것을 원하고 있었는지 맞닿아지는 순간. 소름이 돋을 만큼 그건 이미 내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다. 내가 간절히 바라고 바랬던 것. 내가 실제로 이것을 현실로 만들었을지도 모르겠다. 나의 꿈과 희망은 내가 먼 미래의 목표 정도로 삼았던 그 그림, 판타지는 이미 내 현실이 되어 있었다.
감각으로만 느낄 수 있는 새로운 세계가 있었다. 어쩌면 나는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눈앞에 그려지는 알 수 없는 세계. 나를 스쳐 지나가는 향기. 내 손에, 내 몸에 느껴지는 촉감. 편하게 내 귀를 울리는 소리. 나의 모든 감각으로 그 풍요의 문이 드디어 열렸다는 걸. 새로운 삶과 사랑, 영원한 연결과 감정들이 이미 내 세계 안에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달라졌고 내가 꽁꽁 걸어 잠궜던 그 무언가도 함께 열려버렸다. 결과를 내려놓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 모든 것은 내 현실이 되어 있었다. 휘몰아치는 감정 속, 알 수 없는 불안함 속에 내가 나일 수 있는, 오롯이 내가 나로 살 수 있는 그 안전한 공간이 내 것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다. 어떤 순간부터는 감사함이 나를 감싼다. 이것이 부족하고 저것이 없고가 아니라, 와, 이렇게 있구나. 내게도 허락되는구나. 작은 햇살도, 사람들의 웃음소리도, 내가 길거리를 걸어갈 수 있는 이 사실 자체도 감사하고 설레는 시간들이 내게 왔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 모든 가능성이 내 현실의 타임라인과 일치했던 것 같다. 무한한 풍요의 현실은 늘 내 안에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내가 진짜 원하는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 순간 두려움과 혼란을 껴안고도 결국 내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시간들이 주어졌다. 오늘은 퀀텀 점프와 관련된 감정, 여정 문학을 기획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습니다. 에너지 심리학, spiritual 성장, 셀프 리더십, 그리고 내면 아이의 치유까지 다룬 퀀텀 점프 경험담들을 모아 대본을 제작하여 만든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에 계시든 지금 이 화자의 감정이 혹은 화자의 여정의 어떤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것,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과 맞닿아 가시는 길 조금 더 편안하도록 자신 있고 당당하게 나가실 수 있도록 퀀텀 shift 다이어리를 곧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꿈 같은 세상이 펼쳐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것 역시 나의 삶이며 내가 나의 가장 높은 존재로 올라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라는 꿈이라는 것은 그것에 따른 두려움과 책임감, 내 스스로를 돌아보는 모든 과정이 포함된 여정입니다. 책임감 없이 좋은 것만 취하고 노력 없이 결과만 얻는 건 카르마의 법칙에 따라 당연히 보란듯이 무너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떤 분들이 어떤 단계를 어떤 삶의 여정 속에 있으신지 알 수 없지만 꼭 퀀텀 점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어떤 선택과 미래로 나아감에 있어 나를 불안하게 하고 내 스스로를 의심하게 하는 그 많은 과정들 속에서 나를 믿고 당당하게 두려움과 혼란을 껴안고 결국 내 자신을 받아들이는 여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컨텐츠 나쁘지 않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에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드리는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소프라노 김박사, 소프라노 김홍경이었습니다.